네, 지금부터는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일단은 등차 수열을 배우기 전에 수의, 수열을 가지고 볼게요. 수열이라고 하는 건요, 수를 나열하겠다는 말에 수열이고요. 순열이라고 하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 자, 수열이라고 하는 거는 규칙 없이 내가 수, 아무 수나 예를 들면 이, 백, 천, 그냥 사, 뭐 이런 식으로 숫자만 나열하는 거를 수열이라고 하는데 지금 파트에서는 무조건 규칙이 있는 것만 가지고 볼 거예요. 지금 하나는 등차 수열, 나중에 할 거는 등비 수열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 얘네들은 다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 오케이. 자, 그러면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할 건데 우리 혹시 문제적 남자라고 하는 그런 문제 보면 어, 티비 프로그램 보면 규칙성 있게 자꾸만 숫자가 늘어난다던가 규칙성 있게 갑자기 숫자가 적어진다던가 이런 식의 숫자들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예, 아니면 초등학교 때 요런 거. 예를 들면 이, 사, 세로로 쓸게요. 이, 사, 육, 팔, 십. 그럼 그 다음에 와야 되는 칸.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간단하니까 바로바로 볼 수 있어. 어떻게? 아, 이씩, 이씩. 아, 이씩 늘어나니까 결국엔 얘는 이씩 늘어나서 아, 십이겠구나. 요거 볼 수 있겠구나. 그럼 내가 규칙이 계속 똑같이 더하기 이씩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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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네. 우리 이거를 가지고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같은, 같은, 같은 차. 그러니까 같은 차를 가지고 있는 애들의 수의 나열이래. 그럼 사에서 이까지의 차는 이, 육에서 사도 이, 팔에서 육도 이, 다 얼마씩? 아, 이씩 차이 나는구나. 똑같은 차를 가지고 있는 수의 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등차 수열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 거는 딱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우리는 등차 수열, 등비 수열 다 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첫째 항이라고 하는, 첫째 항이라고 하는 얘를 궁금해 할 거야. 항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첫 번째 있는 항을 말합니다. 얘가 첫째 항이 될 건데 얘를 우리는 보통 뭐라고 쓰냐면요. 알파벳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게 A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있으니까 일이라고 하는 애를 표기할 거야. 아, 얘는 결국에 에이 일이구나. 그럼 두 번째 있으면 뭐야? 에이 이구나. 아, 세 번째 있으면 아, 에이 삼이구나. 네 번째 있으면 에이 사, 다섯 번째 있으면 에이 오. 그러면 결국엔 n번째 있으면, n번째 있으면 아, 에이엔이겠구나. 요렇게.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에이엔이라고 하는 건 내가 n에다가 몇 번째인지만 넣어주면 알아낼 수 있으므로 얘를 일반적으로 나타낸다라고 해서 일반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일반항 같은 경우에는 구하는 방법도 이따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알았던 것까지 했고, 마지막으로 알아야 되는 건 공차. 공차라고 하는 동일한 수로 계속 더해지거나 뺐죠. 그런 거를 요렇게 동일한 숫자들을 더하거나 뺀 거를 우리는 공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차란 표기를 D라고 표현을 합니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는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도 알아야겠네요. 일반항. 자, 그러면 우리가 규칙성을 가지고 이렇게 쭉 적었으니까 한번 일반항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수를 한번 깨끗하게 정리하고 다시 적어볼게요. 자, 에이원이라고 하는 걸 이라고 할 거고요. 에이투라고 하는 애를 이에다가 이를 더한, 그러니까 사인데 얘는 이에다가 이에다가 이를 더했죠. 그럼 에이삼은 육을 할 건데 이에다가 이에다가 원래 있던 거에다가 한 번 더 더했고, 에이사라고 하는 건 팔, 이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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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데, 그러면 우리가 결국에 a의 n번째는 어떻게 구하는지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우리는 첫째 항을 계속 더했어요, 안 더했어요? 계속 더해 가고 있었네요. 그죠? 아, 첫째 항이라고 하는 이랑 이랑 지금 얘는 공차의 개수가 될 거야. 그지? 첫 번째 공차는 몇 개? 한 개였어. 표시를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공차가 한 개였고, 그 다음에 두 개였고, 그 다음에 세 개였고, 그 다음에 네 개 쭉쭉쭉쭉 가, 갈 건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건 두 번째 항은 아, 한 개, 세 번째 항은 두 개, 네 번째 항은 세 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한 개씩 모자르네, 항에 따라. 그럼 n번째에 있는 항에는 개수가 몇 개? 아, n 빼기 일 개만큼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차가 몇 개인지 물어봤으니까 공차를 뭐 해줘야 돼? 곱해줘야 돼. 그래야 내가 공차에 대한 총합을 얻어낼 수 있으니까. 그럼 결국에 다시 써보면 첫째 항에서, 첫째 항에서 엔 마이너스 일 개의 공차만큼 뭐해서 곱해서 더하겠다라는 게 우리는 일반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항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벌써 등차 수열까지 다 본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으로 볼 거는 등차 중항이에요. 자, 등차 중항이라고 하는 거는 등차 중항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A라고 하는 숫자와 B라고 하는 숫자와 C라고 하는 숫자가 연속적으로, 연속적으로라는 말 중요, 연속적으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룰 때 우리가 사용하는 걸 등차 중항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설명을 할게. 예를 들면 이, 사, 육이라고 하는 아, 얼마? 공차가 이고요. 내가 첫째 항이 이고요. 요렇게 나타낼 수 있는 얘네들끼리 연속해서 등차 수열을 이뤘을 때 어떻게 첫 번째 숫자와 마지막의 숫자를 더한 거를 마지막 숫자를 더한 거를 반으로 쪼갠 건 결국엔 가운데 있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를 나타내는 게 등차 중항이에요. 왜? 등차 수열 중에서도요. 가운데 있는 가운데 중을 가운데 있는 항을 가지고 얘기를 하겠다라고 해서 등차 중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원리가 나타나는지도 설명을 해줄게요. 처음에 어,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봤으니까 예를 들면 A라고 하는 애는 에이원 첫 번째 항, B라고 하는 애는 에이원에다가 다음 D, 다음 거니까 D를 한 번, C라고 하는 애는 다음 거에서 다음 거니까 D를 두 번, 그치? 그러면 결국엔 요것끼리 더해볼게요. 이에이원 더하기 이디고 에이원 더하기 D네. 서로 같아지려면 여기다 몇 배? 두 배 한 거. 약분하면 결국엔 요렇게 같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다시 A라고 하는 애랑 B라고 하는 애랑 C라고 하는 애랑 연속적으로 등차 수열을 이루면 끝에 끼리 더한 다음에 반으로 쪼갠 게 결국 B가 된다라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대표 유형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유형 일 번에 일 번만 볼게요. 자, 지금 에이엔이라고 하는 애를 구하래요. 어떻게? 제삼 항이, 제삼 항이 마이너스 이고요. 제구 항이 십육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숫자로 표현을 하면 A의 삼은 마이너스 이고요. A의 구는 십육이래요. 우리가 여기서 풀어낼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 에이삼이라고 하는 건, 에이삼이라고 하는 건 에이원 첫 번째 항에서 몇 D? 아, 이디. 왜? 지금 여기서 한 개 깐 거에 대한 D만큼 필요하니까 이게 아, 마이너스 이구나. 두 번째 에이원 더하기 몇 D? 팔 디는 아, 십육이구나. 우리가 지금 문자 두 개고요. 숫자도, 아, 식도 두 개네요. 그럼 얘 뭐 할 수 있어요? 연립으로 에이원이라고 하는 첫째 항과 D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처음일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 빼면 마이너스 육 디는 마이너스 십육 팔이고요. D는 결국엔 삼. D가 삼이면 집어넣어서 에이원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거. 그러면 에이엔 적어볼게. 에이엔이라고 하는 건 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고요. 다시 마이너스 팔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삼. 그러면 삼 엔 마이너스 십일이 정답. 요렇게 풀어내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일 번과 이 번 다 풀어내실 수 있겠네요. 대표 유형 이 번 볼게요. 대표 유형 이 번에 이번에 이 번 볼게요. 자, 제칠 항 적지 않겠습니다. 페이지 백오십팔이고요. 대표 유형 이 번에 이 번이니까 간단하게 적을게. A의 칠은 마이너스 십이고요. A의 십오는 마이너스 팔인데 처음으로, 처음으로 뭐 하겠대? 양수가 나오겠대. 지금 물어보는 항이 몇 번째인지 물어보는데 지금 여기서 규칙성을 보면 칠, 십오, 내가 지금 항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숫자 음수에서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네. 그거 따져볼 거야. 에이 칠이라고 하는 거는 에이원 더하기 육 디고요. 얘가 마이너스 십이, 에이 십오라고 하는 건 에이원 더하기 십사 디, 얘가 마이너스 팔이래요. 얘네들끼리 뭐 할까? 빼줘서 마이너스 팔 디는 마이너스 사, d는 결국에 이분의 일이겠네. D가 이분의 일이면 에이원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도 구할 수 있어. 왜? 내가 에이엔이라고 하는 애가 양수인 거 찾아내면 이 n번째도 찾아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고 요거 일반항 자꾸만 익숙해지라고 계속 적는 거예요. 익숙해지세요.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 양수인 거 찾는 거니까 엔 마이너스 일의 이분의 일은 십오, 양쪽으로 이 곱해버리면 엔 마이너스 일은 삼십, n은 결국엔 삼십일보다 큰 몇 번째부터? 아, 삼십이 번째부터는 양수가 되겠구나. 요렇게 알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페이지 백오십구 쪽이요. 페이지 백오십구 쪽에 대표 유형 삼 번 육과 오십오 사이에 여섯 개의 수를 넣어서 만들었대요. 그러면 육, 엑스 원, 엑스 투, 쭉쭉쭉, 엑스 육, 오십오네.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순서대로 밑줄, 순서대로의 등차 수열을 이루고요. 엑스 사라고 하는 애를 구하고 싶대요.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새로운 새로운 등차 수열을 만들어내는 거야. 예를 들면 얘를 에이원, 얘를 에이투, 얘를 에이쓰리, 얘를 에이칠, 얘를 에이팔이라고 해서 둘 건데 지금 우리가 그러면 에이원이라고 하는 건 육, 그리고 에이팔이라고 하는 오십오인 거 알고 있고요. 에이팔은 에이원 더하기 칠 디입니다. 근데 얘가 오십오니까 얘가 육으로 칠, 디는 사십구, 디는 칠. 결국엔 엑스 사라고 하는 에이오를 구하는 거랑 같으므로 자, 에이오는 에이원 더하기 사 디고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육이고, 육이고요. 사 곱하기 칠이니까 결국엔 삼십사라고 하는 정답. 뒤로 넘어가시면 등차 중항 나오네요. 대표 유형 사 번까지 문제 풀겠습니다. 지금 등차 중항 세수가 지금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그러면 A가 첫 번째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에이제곱이 순서대로니까 두 개를 더한 건 반으로 쪼갠 게 결국엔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 가운데 있는 수랑 같다. 양쪽으로 이 곱할게요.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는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이고 넘어가면 에이제곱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얘가 영이 될 거고 a, a, 삼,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 그런데 우리 지금 양수인 거 물어봤으니까 결국에 a는 삼인 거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